다시 봄바람 타며 춤을 춰요. 꽃잎들이 쌓여가네요. 그 기억 속에 우리는 묻어요.
아니, 바꿔달라 그랬어. 바꿔달라 그랬어. 두 명하고 유리하고 두 명하고 단체로 달라 그랬어. 어, 아,
어떤 팬분이 한세 발에다가 좀 발라주라고. 오늘 나 극한 직업이에요. <laughs> 오늘 나 극한 직업, 직업이에요? 한세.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안 돼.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십오 년 살면서 남자 발에 이거 발라주는 건 처음이야. 그리고 내가 계속 눈에 거슬리는 게 있어. 여기 발에 털 한 가닥 있는데 이거 손톱깎이로 싹. 괜찮죠?
아, 따가.
따가?
따가워.
뿌리까지 뽑겠어. 이상해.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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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발 마사지 해주세요.
마사지 한번 해드려요.
마사지는 또 이렇게 저희가 힘 좋으신 직원분이 하나 계셔서.
아.
내가 사장이 마사지?
저 브이앱 하기, 브이앱 하기 전에
아. 아, 나 진짜 현 진짜 나 진짜 현실로 짜증나 지금. <laughs>
브이앱 저 브이앱 하기 한 시간 전에 샤워했어요.
아, 진짜.
브이앱 하기 한 시간 전에.
아, 나도 한 시간 전에 손 씻었어. <laughs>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 준비할게요.
내가 왜 네 발을 주물러야 돼? <laughs> 아, 나 진짜. 아, 나. 아, 진짜. 아. 진짜 현실로 진짜 짜증나네. <laughs> 우리 엄마 보면 속상하네.
<laughs> 발가락으로 가위바위보 가능.
어, 왜 점점 점점 긴 열정이야?
가위바위보 가능해요.
아, 점점 긴 열정이야.
봐봐, 바위.
<laughs>
이게 바위, 이게 바위, 이게 가, 가위, 이게 가위, 가, 가위고 보, 보.
뭐? 미치겠다. 야, 이거 진짜 주물러야 돼요.
수줍.
<laughs>
수줍.
아, 이제 속 안 좋아. 괜히 이렇게 보니까 더 발 같아서 싫어. 웃어야지. 이러니까 좀 낫다. <laughs> 고객님, 고객님 괜찮으세요? <laughs> Eye contact?
뽀뽀. 뽀뽀. 뽀.
Eye contact?
뽀뽀. 뽀뽀.
고객님, 몸이 굉장히 크시네요.
네. 운동 열심히 했거든요. 술 주정은 없어요. 애교가 많아진다? 그때 일곱 병 먹고 들어온 날 지 비밀번호를 까먹어가지고 <laughs> 그게 안 생각나는 거야. 그래서 승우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승우 형이 나와서 문 열어줬지, 현관에서. <laughs> 근데 승우 형한테 막 애교 엄청 부렸어. 막 승우 형이 너, 아, 너 애교 왜 이렇게 막 많으냐고 그랬어. 승우 형한테 그랬어. 근데 애교 부린 것도 다 기억나. 그러니까 필름은 안 끊겨요. 아니 막 이랬어. 아, 뭐 이게 씨, 기억이 안 나지? 뭐, 아이씨, 뭐 기억이 안 나, 안 나더라고. 그래서 응, 기억이 안 나, 안 났어. 형은 안 잤어요, 왜? 지금 뭐 늦었는데 왜 안 잤어? 막 이랬어. 승우 형이 옷도 다 <laughs> 벗겨주고 막 누, 침대에 눕혀줬어. 목걸이 팔찌 다 빼주고 막. 뭔가 승우 형한테서는 술 먹으면 또 좀 더 귀여운 척을 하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 안 그럴 때도 있는데. 근데 그날은 그런 날이었어. 너무 많이 먹어서. 이런 거 좋아해. 또 승우 형 이런 거 좋아한다고. 이런 거 좋아해.
One step, two step 내게 다가와 말해줄게 나의 비밀들.
어. 고음이 장난 아니야.
그런 날 볼 때마다 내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인정해. Oh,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I can't take my
Be free. 시간이 갈수록 점점 지나갈수록
oh, 난더
free. 갈수록 나는 널 자꾸만 내 숨이 막혀와 내 숨이 yeah.
oh!
Yeah.
나가고 서로 연결돼
돌이키고 싶다면 wow. 하지 않을까, 소통하지 않을까, 사랑하지 않을까. 바쁜 현실에 다시 눈물이 흘러. 바꿀 수 있다고 바꾸면 된다고 말해요. 마마 마마.
감아줘 이번 달까지만. 갈수록 뻔뻔해지는 게 문제지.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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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on't walk away. We could be the same. 눈 감아도 I can think of better life.
감아줘.
네가 미운 건 아냐, 싫단 것도 아냐, 단지 그런 눈빛이 부담일 뿐.
어디란가 이렇게 넌 나만 바라보고 기다려왔잖아.
너의 눈빛 It's so fake love, I'm so sick of this fake love.
Freaking love, freaking love, freaking love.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나, 나 보여?
응. 밀착 취재. 눈만 딱 보여. 눈빛으로 한마디 해줘. 오, 감동적이야.
어, 그러네.
응.
나 근데 지금 바지 안 입고 있는데.
바지 안 입고 있어? 그 앨리스 상상하게 하잖아. 바지 안 입고 있대요.
아, 그럼 지금 내가 내려가서 저 이불 벗기면 되는 거야?
어, 그럼 그럼 되는 것 같아, 수빈아.
안 돼, 안 돼.
형, 근데 바지 안 입고.
아, 안 돼.
내가 잠깐 볼게.
왜 그래? 어, 야, 야, 아니, 야, 아, 얘 왜 그래? 야, 아, 얘, 야.
와, 이거 뭐야?
와, 이게 뭐야?
어이, 진짜.
이거 뭐야?
안 돼.
어? 너 그때 걔다. 한세 웃음소리예요. 네, 한세 지금 승우 형이랑 놀고 있어요.
여러분 소리 난대요! 엄마! 조용해!
한승우가 사람 쳐요.
아이 진짜야.
이러고 놀아요 저희는. 실행 시켰어요. 한세야 제발. 한세, 한세 괜찮아요. 승우 형은 놀고 있는 거예요. 승우 형은 놀고 있는 거라.
한승우가 때렸어. 한승우가 때렸어요. 보라색 멍이 들었다고.
승우도 같이 하자. 승우 형 지금 브이앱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승우 형!
승우 형 부르지 마.
왜? 때릴 것 같아 또?
나, 나 아까 맞았어. 라꾸라꾸 위에서 맞았어요. 제 잠자리, 보금자리 위에서 맞았어. 그래서 시끄러웠어. 보라색 멍이 들어버렸어.
한세 오빠 화이팅! 화이팅! 한세 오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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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한세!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익명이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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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아!
화이팅!
아! 한세.
어딜 봐.
아니 사랑 어디 있어라고.
승우 형 아까 아까 내가 댓글, 댓글 봤는데 한승우 고기 먹어 이 댓글 봤거든요.
어.
아유.
저거 뭐야?
나 음.
뭐야 이거?
갈릭 소스.
와, 나 이거 너무 이거 거의 내가 다 먹어갖고 늦게 가지고 바꾼 거. 와.
야, 사랑 한입 하다이.
이거 이게 끝이야?
응. 어, 그 더 더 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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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만 그만 그만. 오, 오.
피클도?
피클.
어.
이게 뭐야? 피자야 보쌈이야?
<laughs> 어, 둘 다.
어, 오케이.
어, 승우 형 이제 이천이십 년 이제 새 앨범도 냈고 화이팅 하자는 의미에서 내가 한 입 먹여줄게.
음.
항상 형 이거 먹고 무릎 다 나.
고마워. 음.
야, 이 조합이
어때?
어?
어때? 그 기분을 수빈이 먹을 걸로 표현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승우 형 한 입 먹었는데 살기가 <laughs> 살기가 느껴져.
와. 뭐예요 이거? 젓갈이잖아.
하나 더 줘.
오늘 크리스 브라운 닮았는데?
누구? 크리스 브라운. 나도.
왔다. 도련님 신발 들세요.
아, 이건 승우가 들어.
에이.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시죠? 네.
수, 수빈이.
아, 수빈이요.
어,
어, 수빈이.
내 작품 사랑의 신화가 되어지는 우리들의 야 너가 보는 것은 대사부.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아, 없어요? 아, 저는 있었는데.
네. 저는 아니었어요.
아, 아, 아쉽네요.
네, 없습니다.
이유가 뭐죠?
이유가 음...
네.
아, 좀 절었어요.
아니요. 아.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랩은 잘했는데 아까 그 수빈 씨라고 하셨죠?
네. 네.
네네네.
네, 저희 승식이랑 승우도 있는데.
아,
네.
그러게요.
아직 사회생활이 부족합니다.
저는 랩을 안 했어도 떨어졌을 거고 랩을 했어도 떨어졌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혹시 멤버들 중에서 제 랩 탐났던 분 있나요?
네. 네.
이번, 이번 유독 좀 많이 따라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뭐 있나요?
어, 저 탐나요. 저 탐나요.
저 탐나요.
저는 어. 저랑 다른 스타일의 스타일을 갖고 있는 형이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렇죠.
저 좀 I want, I wanna 그 속에서 놀려줘 너나 말 부분은 village. 내 품에서 feel me and carry down 주체가 안 돼 heal me. Love is a blind, yeah, yeah. But your love is unkind. 그래 그렇게 들어가든지 gang gang chillin' me.
아. 되나요?
네,
네, let's go, let's go.
셋, 넷.
I wanna 그 속에서 놀려줘 너 나와 날 보면 네 품에서 feel me and calm me down 주체가 안 돼 Love is a blind, yeah, yeah.
Village. Heal me.
But your love is unkind. 그래 그렇게 그들에 가둔 채
Gang gang chillin' me.
아, 여기서 여기서 바람 나와. 여기 바람 이어서.
한 명하고 유리하고 두 명하고 단체로 다니고.
회럴은 어떤 곡이죠, 승식 씨?
회럴은 말이죠. 승우 형과 제가 작사 작곡을 한 곡이잖아요.
맞아요. 한세도 있는데 한세 왜 빼요?
네?
늘 저런 식이죠.
한세는 작사는 했지만 작곡하지는 않았잖아요.
의자 간격. 승우 형도 모자 한번 보여줘요. 어, 승우 형 지금 뭐 그리고 있어요. 승우 형 모자에 뭐 하고 있어. 뭐야?
싫어요!
아, 안 보여준다잖아요.
아, 이것만 다 그리고.
아, 진짜 왜? 아, 왜 애 기죽게?
아, 안 돼! 너가 건드려서! 야, 왜 혼났어! 안 돼!
아, 미안하네. 잘못 그림 그리는데 삐져나갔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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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망했어.
아니야, 안 망했어. <laughs> 야, 승현아, 내가 승우 형
우리가 천천히 결국에는 천천히 느리게 느리게 이렇게 이별하고 있나봐. 사랑하다가 미워하고 믿다가도 미워하고.
네, 이번 노래 느린 이별이죠.
이건 말도 안 돼.
야, 수민아, 솔직히 형, 형도 어때? 진짜 멋있어.
네가 날 삐뚤어 나갔다는
야, 오늘 네 옷이랑도 어울리는데?
진짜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너 근데 진짜 괜찮아? 알았어. 구해줄게. 구해줄게.
미쳤어.
어?
자, 안에도 이렇게 사인.
그럴싸한데?
사인했어요.
한세야.
네?
그럴싸해.
어, 오 진짜. 오!
오!
이거 핑크색이라서 형이 삐뚤어진 부분 한색이 하얀색이라서 핑크색으로 핑크색으로 커, 커버업했어요.
됐어. 네.
네, 모자 꾸미기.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어, 묻었어 내 거.
진짜?
아! 핑크색으로 막 핑크 핑크색으로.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뭐 컨실러야?
아.
뭐 컨실러도 아니고 핑크 패드로 핑크 모자 해놔.
완전 이거 폭탄이네.
아, 카메라 좀 내려주세요. 안, 여기 안 보여요 밑에가.
안 돼. 아, 이건 색깔이 있어서 안 돼.
진짜?
아.
그거 그거 며칠 있으면 없어져요, 여드름처럼. <laughs>
어, 돼요, 돼요, 돼요. 들고 있어요. 순조로워요.
뭐 저 여러 앨리스 여러분 못 믿겠지만 한, 저 연습생 때 한참 헬스장을 다 아침마다 간 시절이 있었어요.
맞아.
그때 이제 저도 형들 따라서 운동에 맞들린 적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한참 bulk up을 한다고 그런 거 단백질 엄청 먹고 맨날 운동, 상체 운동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응. 맞아. 응.
근데 어느 날 안무 영상을 찍는데 승우 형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너 무슨 아, 헐크냐고. <laughs> 여기 여기 승모 근육 여기, 여기 목 여기가 승모인데 여기 근육이 이렇게 올라왔고 어깨가 그러니까 저가 상체 발달이 되게 잘 되나 봐요.
승모가 이렇게. 응. 응.
잘 붙어가지고 근육이 한 한참 이랬었어요. 그래가지고 회사에서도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운동을 뺐어요.
그만했죠. 음.
그래서 그때 bulk up 했던 거 다 빠지고 말라 말라져가지고 다시 그러니까 막 운동을 하기가 힘들더라고 다시. 그 근육 엄청 키운 다음에 타투 해야지.
와, 진짜 멋있긴 하겠지만 우리 한세 또 아픈 거 무서워해가지고 또 가면 이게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아. 아니, 한세가 아픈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아, 아, 하지 마세요. 아. 자, 이제 할게요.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소리 지르는 한이 있었더라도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어차피 그 순간이 아픈 거 끝나니까.
아 그거 생각나. 승우 형 얘기하니까 그 생각나. 숙소에서 이제 승우 형 이제 취해서 들어온 날 있잖아. 아. 자는 척 해야 되잖아.
아, 아, 야 무조건.
아니 나는 승우 형이 나는 나는 이제 나는 그게 자는 척 익숙해져가지고 되게 자는 척 진짜 리얼하게 했어.
눈 뜨면 죽어.
진짜 리얼하게 이렇게 했는데 아 지금 소리가 안 나는 거야. 밖에 짜고 눈 떴는데 눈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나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술 버릇이 들었었어.
어, 걸려
술, 술 다 먹고 집에 들어가면 애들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
어.
아니, 나는 내가 방마다 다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자고 있나 확인하는 거. 맞아.
술, 술 아무리 취해도 나는 들어가 그냥.
나 저, 저 테스트.
이게 노래네.
이거 사 년 전이라도 기억나지?
아, 이거 기억나지. 다음 뭐예요? 어딘 어디예요?
난 너만 보는 바보 가끔은 문
다음.
<laughs> 아님 말고.
아 아니, 넘깁시다.
아니 말고.
자, 쌈, 쌈, 쌈.
쌈 여기 많은데 뭐.
여기 뜯어 먹으면 되지 말해 거.
쌈 좀 하나.
뒤에 잘하고 있어.
쌈 좀 하나. 왜 누가 싸우랬어?
아니요. 저희는 성공해서 먹.
전 볼래요. 태진이 형 빼고 여섯 점만 주세요.
태진이. 아 진짜 고기는 고기구나.
면 쪼가리랑 비교 안 되네.
야 이거 다 치워라.
응.
헛둘 헛둘 헛둘.
야. 다 고기 아니에요?
야. 어이가.
오케이 한사 적응 적응 방법을 찾아. 적응 한사 적응. 한세 적응.
노력을 한다, 노력을 해.
와.
기억들만 가지고 가. 제발 이것만은 나에게 줄래? 줄래? 가슴을 후벼 파는 지금 내 인생의 멜로디 무력화. Yeah, I know it's too late to turn back. 그래 이건 늦어버리는 그 go. 긴장해서 가사가 틀렸어.
걸음 카페에서 너무 조용해서 울기도 힘들다.
어, 어,
이 사람이 간지 간지 벌써 몇 시간째인데 나 움직이지 못해.
I can move.
사랑 지워질 때까지.
Yeah, yeah. 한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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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세. 그래 내 이름은 한세. Yeah, yeah, 한세
한세 한세 한세.
기억만 가지고 갈게. 제발 이것만 허락해줄래. 아름다웠던 또 지독했던 우리.
지독했었지. 네가 가고 난 후 매일 난 기도했었지. 네가 돌아오기만을, 아니 네 사랑이 지워지기만을. Yeah.
밤을 새 밤새 밤새 밤을 새 다 끝난 사랑을 잡고.